예, 4월 10일 이매신성교회 새벽기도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하루 가운데 주의 능력과 주의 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 원하며 그 능력으로 그 도움과 위로함으로 평안함으로 오늘 하루를 온전히 살아갈 수 있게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신명기 5장입니다. 신명기 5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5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산 위 불 가운데서 너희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매 그때 너희가 불을 두려워하여 산에 오르지 못하므로 내가 여호와와 너희 중간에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아멘. 여호와께서 산 위에서 말씀하시고 근데 백성들이 두려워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께서 불 가운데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데 백성이 나아가서 듣지 못하니까 중간에 모세가 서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해 줍니다. 죄인인 사람들은, 그리고 연약한 육체를 가진 우리는 하나님께 나가지 못합니다. 거기에는 너무나 많은 이유가 있어요. 무지하고 게으르고 탐욕에 이끌려서 듣지도 못하고 혹은 오늘의 성경 본문처럼 죽을까 두려워서 하나님께 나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생각과 자기의 탐욕에 이끌려 살다가 혹은 다른 사람들의 삶을 따라가며 살다가 혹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까라는 자기 착각 속에 살다가 멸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떻게든 자기의 목소리를 이스라엘 백성까지, 사람까지, 우리와 나까지 전달하셔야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방식이 무엇이냐면은 중간에 대언자를 세우십니다. 그리고 이제 신약에 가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림자가 되기도 하죠. 누군가를 세우셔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당신 앞에 나올 수 있고 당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신실한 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뜻과 법과 목소리를 우리 사람에게 전하십니다. 그 사람이 바로 나이고 우리이며 우리의 공동체입니다. 이렇게 표현 드릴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확성기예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그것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크게 외쳐서 전파해야 하는 확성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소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들려서 우리의 목소리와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것들이 그것이 없는 곳에 온전히 전파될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말씀이 전파되었을까요? 6절에 보니 6절 이후에 나오는데 6절은 잘 모르겠죠? 7절 이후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이 등장합니다. 십계명에 대해서 저희가 찬찬히 생각해 볼 텐데, 이 십계명이 선포되는 이유, 하나님의 법이 선포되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6절에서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구원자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주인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요? 이스라엘이 죽을 수밖에 없고 멸망할 수밖에 없고 노예로서 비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건져내어서 평안과 기쁨과 구원과 소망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끄집어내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은 이제 하나님의 법을 알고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앞서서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전달해야 되는 전달자다, 확성기다라고 말했지만은 먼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금 우리가 들었다면 우리는 먼저 그 법을 우리가 5장 마지막, 4장 마지막 절에 살펴봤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먼저 그것을 지켜 행함으로써 우리가 그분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 우리가 십계명에 대해서 생각해 볼 텐데 아마 말씀 나눌 때 아마 생각해 볼 것 같은데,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확성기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온전히 전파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승리하는 이매신성교회 교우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세워져야 되며 어떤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 나타나야 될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온전한 도구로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